여기 보시면 아예 PCB 패턴이 떨어져 버렸어요. PCB 패턴 연결하기 한번 해볼게요. 칼 같은 걸로 하시면 되는데, 어, 피씨비가 이것은 금방 할 수 있는 건데, 일단 이렇게 칼로 코팅되어 있는 걸 벗겨줘야 돼요. 잘 벗겨줘야 돼요. 벗겨주고, 이렇게 그러면 구리색 이렇게 동판색 여기 보이잖아요. 동판색이 보여요. 동판색이 보이면 이때 납을 먼저 먹여줘야 돼요. 피씨비에 납을 먼저 먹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거 붙이고 싶은 거 있죠? 이걸 똑같은 자리에 놓고 납으로 이렇게 한 번에 연결해 줘야 돼요. 응? 그래도 안 되네.